13년 9월 35번. 자, 가봅니다. 얘는 또 뭘까? Before 사람이 can overcome 극복할 수 있기 전에 self-esteem problem이라는 건 자기 존중의 문제, 자존감의 문제죠. 자존감이 약한 거야. 또는 build healthy 건전한 self-esteem 자존감을 형성할 수 있기 전에, 아, 그 전에 말이야. 정류죠? B. 여기가 A겠네. 있기 전에 it helps 도움이 됩니다. it 가져오겠죠? 뭐가? To 요게 진주어야. To know 아는 게 도움이 됩니다. 뭘 알아? Cause them 아, 그것들을 야기한 게 뭔지죠. 무엇인지를 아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them이 뭐야, them이? 그리고 복수 찾아야 돼. 오케이, problems죠? 자존감 문제. 그러니까 자존감 문제 원인을 알면, 자, 자존감이 너무 약한 거야. 자존감이 너무 마이너스야. 그러면 이걸 가져온 원인이 뭐냐, 이거. 요거를 파악해서 그 대책을 찾자. 뭐 딴 식이겠네? 자, obvious 분명히 말이죠. Self-esteem은 자존감은 be hurt. 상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상처 주는 게 아니죠. 누군가가, 자, 누구냐면 whose 오케이 소유격이고 뒤명사. 근데 그 사람의 승인이 용인이 인정이 is important 중요한 누군가가. 근데 예를 들면 누구냐면 부모나 선생님이야. 그러니까 선생님이나 부모가 인정을 해주는 게 학생들하고 애들한테는 중요하잖아. 그죠? 그렇게 인정을 해줄 수 있는 그 사람의 인정을 받는 게 중요한 사람. 근데 그 사람이 constant 꾸준하게 put you down, put you down 깎아내리는 거야. put you down 깎아내리는 거야. 요거를 put down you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 you 동사니까. 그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 자존감은 언제 상처를 입어요? 그러니까 존중을 받아야 되는 사람, 인정을 저 사람한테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저 사람이 나를 인정 안 해주면 그때 이제 자존감에 상처를 입는단 말이야. 누구 때문에 입는다는 거야? 남 때문에 그러네. 그래서 막 누군가에 의해서니까. 자, 내려갑니다. 그러나 그랬으니까 이제 내용이 잘 바뀌어요. 그러나 비판은 doesn't have to come from other people. 다른 사람으로부터 오늘 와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 other people이 위에 있는 someone이야. 부모나 선생님이나. 꼭 비판이라는 게 딴 데서 오는 게 아니다. 그럼 어디서 온다? 아, also 자존감은 또한 상처 입겠죠. 그러니까 be damaged. 누구에 의해서? By how we see ourselves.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보는지에 의해서. 오케이. 감 잡았어. 그죠? 자존감의 상처는 어디? 자, 다른 사람이니까 외부적인 요소가 있죠. 외부적인 요인이 있고, 또 뭐가 있다? 우리가 자신을 바라보는 거니까 내부적인 요인이 있네. 그렇지. 그리고 여기 필자라는 애는 지금 요거를 강조하고 싶은 것 같아. 그렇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보는지 요거에 의해서 상처를 입는데요. 자, 몇몇 10대들은 have 가지고 있습니다. inner critic, 아, 내적인 비판자를, 내면의 비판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즉, voice inside, inside 내면의 목소리예요. 근데 어떤 목소리야? Seem to, 자, find fault with니까 비판하는 거죠. 비판하다, 비난하다. Everything, 모든 거를 비난하는 거야. They do, 그들이 하는 모든 거를 비판하는 내면의 목소리가 있어요. 그게 내면의 비판자야. 됐나요? 요게 뭐야? 바로 요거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보느냐. 외부적인 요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부적인 요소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이 자존감 문제가 있구나. 그 얘기를 하고 싶었나 봐. And 그리고요. 사람들은 sometimes 때때로 uninten 무의식적, 무의도해서 의도치 않게 model their inner voice 내적인 목소리를 model 형성합니다. 만듭니다. After는 이건 따라서는 뭐뭐를 따라서. 아, 비판적인 부모나 someone else 다른 사람을 따라서 내적인 voice를 만들게 돼요. 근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근데 그 사람의 의견이 is important to them 그들에게 중요한. 자, 이제 문법 문제로 여기 이제 whose는 한 문제 내겠죠. 이거 who 이런 거 아니겠다 이거야. 그지? 소유격이니까 뒤에 문장은 그렇지. 완전하죠. 소유격은 완전해. 자, 계속 무슨 얘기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자존감에 상처를 주는 건 외부적인 요소도 있고 내부적인 요인이 있다. 근데 이 사람은 내부적인 요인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너가 너 스스로 어떻게 보느냐. 근데 이 내부적인 요인도 외부적인 거에 의해서 영향을 받기도 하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자존감이 약한 거의 원인들을 지금 규명을 했어요. 어느 정도. Over time, 시간이 가면서 listening, 귀를 기울이는 거죠. To a negative inner voice, 그지? 부정적인 inner voice, 내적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은 좋겠니? 나쁘겠지 뭐. 해칠 수 있다. 사람의 자존감을. Just 그 막 그만큼 많이 as 마치 as if니까 마치 뭐뭐처럼 were coming 비판이 나오는 것처럼 다른 사람에서 나오는 것만큼. 아, 그러니까 내부적에서 나오는 이런 내부의 비판이, 그러니까 내면의 비판이 외부의 비판만큼 강력하단 말이야. 만큼 강력해요. 그래서 어떻게 상처를 주냐, 자존감에. 자존감 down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죠? 어떤 사람들은 get, so, 오케이. 이거 이제 시험 문제지. So that 이렇게 된단 말이야. So that. 매우지? 이렇게 떨어져서 그래서 이렇게 된단 말이야. Get used to 익숙해지다. 어떤 사람들은 익숙해져 있다. 그들의 내적 비판자가 이거 뭐냐면 이거 being이 뭐냐면 동명사야. Being there 이렇게 하면은 존재하는 것이 되는 거지. 존재하는 것. 그러니까 내적인 비판자가 존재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다. 여기 to가 나왔으니까 동명사가 붙은 거야. 얘 너무 익숙해져 가지고요. They don't even 심지어 notice 알아차리지도 못합니다. 뭐를요? 걔네들이 언제 자신 스스로를 여기 them이 아니고 자신을 깎아내리고 있는지 이런 것도 알지 못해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의도치 않게 스스로를 이렇게 깎아내리고 있어요. 자존감에 문제가 생겨요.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극복을 해야 돼? 자, 올라가 보세요. 자, 나오네. 이제 질문이 이렇게 낼 수 있죠. How can I improve my self-esteem? 내 자존감을 어떻게 향상시킬 거냐? 어떻게? 내면에 비판의 비판자를 이걸 무시해야지. 극복해야지. 이걸 극복해야지. 극복해라 하면 되겠지. 내면의 비판자를 극복해라. 그럼 스스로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 이런 거에 귀를 기울이지 마라.